안녕하십니까. 북한 어디까지 알고 있니? 북어알 첫 시간입니다. 북한이 성큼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남북 정상회담 했고 북미 정상회담 하고 그래서 이제는 북한도 가까워지고 통일도 성큼 다가온 그런 느낌입니다. 통일도 기원하고 북한도 좀 알자 하는 차원에서 북한 알기 수다를 저희가 오늘부터 떨어보려고 하는데, 다 대한민국 분들이면서 북한에 좀 가까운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회주의 국가 출신의 분들을 포함시켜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멤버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기는 중국에서 오셨는데 왕신화 씨, 여기는 조상이 중국에서 오신, 지금은 <laughs> 한국에 산 지 오래되셨죠? 우리 공웅재님, 또 북에서 오신 우리 김수진님, 러시아에서 오신 이리나님, 그리고 지긋하게 벗어지신 우리 김형덕 의장님. 자, 이렇게 오늘 모셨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기서부터 해볼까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산동성 위해시에서 온 왕신아라고 합니다.
지금은 한국 사람인 거죠?
네, 국적 바꿨어요.
그러면 한국인이에요. 예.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大家好. 아, 발음 좋았어요.
네, 저는 부산 출신이고요. 서울에 살고 있으면서 북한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북한에 한 20여 차례 갔다 온 경험이 있습니다. 부산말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공웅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산말이 선거 이후에 좀 바뀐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북도 아오지에서 온 김수진이라고 하는데요. 2006년 8월부터 대한민국 서울에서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 김수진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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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이리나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19년 됐어요. 지금 한국인입니다. 국적 딴 지 10년 넘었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형덕입니다. 저는 1994년대 한국에 왔고요. 이제 25년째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아, 반갑습니다. 정말 서로 다양한 국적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지금 다 대한민국에 모여 사는, 우리가 모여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다는 굉장히 뜻깊은데, 우리가 모이게 된 계기도 남북정상회담과 북미정상회담이라는 거대한 사건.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별로 기대하거나 상상하지 못했던 일일 것 같아요. 우리 아주 간단하게, 자, 이제 북미정상회담도 했고 남북정상회담도 했는데 앞으로 남과 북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내 개인적 소회 이런 거를 수진 씨부터 한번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막 돌아갑시다.
아, 네. 네네네. 저는 상상을 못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게 이제 그날 아마 출근도 안 하고 집에서 TV를 본 것 같은데 첫 만남이 굉장히 큰 이슈였잖아요. 세계가 이제 보고 아, 이렇게 어느 날 문득 통일이 오겠구나. 믿음이 있었기에 어찌 보면 제가 이 남한에서도 열심히 이제 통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우리 모두 코리언, 네?
네.
<laughs> 어떻게 보면 북미 정상회담이나 이제 남북 관련해서 통일이나 이런 것이 이런 작은 인터넷 방송이지만 어찌 보면 우리들이 이런 작은 노력이 앞으로 이제 더 큰 걸 가져올 수 있는, 예, 그런데 이제 해서 저도 이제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수진 씨는 말이에요. 진짜 어디 거의 무슨 정식 방송국 아나운서 같아요.
아, <laughs> 그죠?
저 우리 모두 코리안 선창 한번 재차 한번 하고 한번 시작해 봅시다.
네. 네네. 우리 모두 코리안!
우리 모두
모두 코리안!
모두
코리안! 네.
아,
<laughs> 네.
웅재 씨는 한 20번 갔다 오셨다고요?
네네.
불법으로 뭐
아닙니다. 통일부 승인을 받고 합법적으로 갔다 왔는데요. 사실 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이게 중국을 통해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중국에서 일주일에 2번 평양으로 가는 비행기가 있어서 타고 가서 이제 인도적 지원 관련된 일을 하고 왔는데, 실제로 아침에 8시 15분 비행기를 타고 가면 북한 평양의 공항에 도착하면 오후 5시 45분 그 정도 되거든요. 남과 북 사이가 굉장히 거리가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굉장히 먼 거리를 다시 돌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문재인 대통령도 판문점 넘어서 북측 지역을 쉽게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어려운 길을 걸어왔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부터 새로운 통일의 기운을 얻어서 재밌게 북한 어디까지 알고 있니?
네. 네. 네.
한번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재밌게 하라고 지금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장, 가장 재미없게 자기소개를 할 가능성이 높은 우리 김형덕 소장님.
사실은 북한하고 남한하고는 물리적으로 봐서는 하나의 지역에 불과한 거예요. 전 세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북한의 지도자 그리고 남한의 지도자가 과거의 관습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미래를 열자고 나섰으니까 거기에 공감하는 분들, 특히 우리같이 다양한 삶의 경험, 과거의 경험들을 가진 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긍정적인 계속 활동들을 함으로써 힘을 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근데 북한이라는 나라가 우리가 과거에 몰랐을 때는 아주 부정적인 나라죠. 알고 보면 다른 나라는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상대 못할 이런 나라는 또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기 이런 속에서 우리가 좁혀내는 역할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부터 좁혀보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우리부터 벌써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가 좁힐 수 있으면 북한하고도 좁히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 계기가 이제 우리 북어알에서 많이 나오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재미있는 자기소개였습니다.
교과서에 나올 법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리나는 이번에 남북관계가 이렇게 좋아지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기차 타고.
<laughs> 통일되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저도 이제 소장님하고 비슷해요. 우리 같이 다 합쳐야 되는 건데 생각이 그래도 빨리 통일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도 솔직히 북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잠깐만, 이리나가 러시아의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
갈 수는 블라디보스톡이에요.
네, 블라디보스톡.
아, 가깝네.
가까워요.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기차로 연결 다 돼 있죠.
네네네.
그래 기차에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북한 사람들도 지금 러시아에 많이 있는데 그런데도 러시아 사람들도 아직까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생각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 러시아 사람들도 러시아 사람들도 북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많구나.
예, 러시아 사람들도 예, 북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 갖고 있어요.
예.
왜냐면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올바른 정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 나오신 분들이 어떤 전문적인 식견을 갖춘 학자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다 보시다시피 중국 출신, 부산 출신, <laughs> 북한 출신, 러시아 출신, 또 북한 출신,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다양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북한에서 사실 다 같이 잘 몰라요.
한출생.
하지만 자기가 느낀 북한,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런 것들은 한국에 살고 있는 여러 이제 이주민들인데 이렇게 새롭게 평화와 통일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런 노력들을 좀 해보자, 그런 취지로 이런 프로가 좀 마련됐다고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중요한 하나의 이슈가 됐던 북미 정상회담, 그 얘기를 잠깐 시작을 좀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번에 특히 이제 북미 정상회담 하면서 트럼프와 김정은 위원장이 악수한 장면이 굉장히 이제 인상이 깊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보통 트럼프가 외국의 정상들을 만날 때 힘을 과시하려고 일부러 손을 뭐 꽉 쥐고 끌어당기고 뭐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하고 남북 정상회담 할 때는 꼭 끌어안고 세 번을 꼭 끌어안았다고 하는데, 네, 네네.
시작할 때는 악수했고 헤어질 때 세 번 이렇게 했죠?
네네네. 그럼 각 나라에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 인사법은 좀 어떤지, 정말 반가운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 다른 문화들을 한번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러시아는 어떻게 주로 인사를 많이 할까요?
우리도 보응을 해요. 러시아에서도.
아, 악수, 악수도 하고.
예. 악수도 하고 보응을 하고 장소에 따라서 뽀뽀도 해요. 볼에다가 이렇게 세 번 뽀뽀. 그 옛날 정통적이는데 지금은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대부분 뭐 정상회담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안아주지는 않죠.
아니 근데 뽀뽀를 볼에다 하는 거예요?
볼에다가 하는 거예요. 세 번.
아니면 옆 볼끼리 부딪히는 거예요?
아니 뽀뽀하는 거, 뽀뽀하는 거예요.
유럽 사람들은 부딪히는 거죠.
볼에 키스하는 거죠.
옛날 뽀. 그렇죠. 그 키스죠, 뭐 뽀뽀지 키스죠.
볼에. 아니, 뽀뽀란 말에 좀.
그래서 안아주긴 안아줘요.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세 번 할 때 그거 봤어요? 나는 약간 문재인대통령이 이게 왼쪽으로 할까 오른쪽으로 할까 헷갈려가지고
음, 음,
예, 맞아요.
이렇게 할 때 순간 어정쩡한 그걸 보셨나 모르겠어요. 되게 그게 우리는 익숙치 않죠.
음,
근데
아, 그래서 그런.
한국에는 없잖아요, 그거?
아니, 북한에는 포옹을 합니다. 친한 의미로, 친밀한 의미는 포옹하는 겁니다.
음.
친구끼리 만나면 포옹하지 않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예, 아, 친한 사이는. 그리고 원래는 말로 인사하는 게 기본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게 맞고요. 그거는 거리감이 있는 경우고, 아, 얘는 느낌이 있다. 그럴 땐 포옹하는 겁니다.
근데 북한에서 여성들끼리도 그렇게 어때요? 여성들, 그냥 보통 사람들 처음 만나거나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인사를 하죠.
그냥 인사를 하죠.
그냥 뭐 악수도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높은 급에 있는 분들이 먼저 이제 손을 내밀면 잡는 거고, 이제 악수도 동등한 입장이라고 생각이 될 때 이제 악수까지 가는데 그 전에는 그냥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하죠.
하고
제가 기억으로는 우리가 보통 남자들끼리는 아주 친한 사이에 친구였다가 오랜만에 만나면 포옹을 합니다.
네.
그게 더 일반적이라고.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포옹하는 게.
예, 반갑다는 의미죠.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악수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악수하거나 말로 인사하는 건데 친하다는 의미에서 포옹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북한의 그 포옹이라는 건 아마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뭐 남한의 고마움이 있었겠죠.
중국에서는 어떻죠?
중국에서도 보통 말로 니하오라고 이렇게 인사하고요. 정식적인 그런 자리에서는 서로 이렇게 악수하는 거고요.
포옹하는 건 별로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포옹은 북한하고 비슷해요. 아주 친한 사이.
네, 음,
친한 사이 만나서 너무 반가워서 같이 <laughs> 껴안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한국에만 잘 없는 거야, 보험.
반갑고, 예, 반가워서 친하고.
근데 사실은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이나 북미 정상회담 할 때 이렇게 야, 처음에 과연 어떻게 악수를 할까 이런 거를 굉장히 언론에서 관심 갖고 보잖아요.
네,
근데 악수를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원래 이게 뭐 학자마다 설은 다르지만은 옛날에는 이게 손에 칼 갖고 싸움을 했기 때문에 내가 칼을 들지 않고 이걸 내려놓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너와 나는 이제 싸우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사실은 제일 처음에
네,
음,
악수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수를 하고 이렇게 해서 흔들잖아요.
네.
네.
그거는 요 안에 무기를 감춰놓지 않았다라는 걸
아,
그래서 흔드는구나.
확인하기 위해서 뭐 믿거나 말거나 사실은 그런 얘기도 있어요.
아, 음.
어쨌든 굉장히 친밀감의 표현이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김정은 위원장의 입장에서는 문재인대통령이 한참 연장자시고 북한에 대해서 확고하게 평화정책의 입장을 밝히셨고 미국 쪽의 입장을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대등하게 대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당연히 감사는 표시해야 하는 게 맞고요. 그 정도의 마음을 표시한 거라고 봐요. 복잡하게 해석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에 악수했던 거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좀 풀려서 한 거다,
훨씬 많이.
네.
예.
포옹은.